예, 반갑습니다. 랜드멘토 부동산 아카데미 원장 박우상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들 버스를 타고 이제 학원에서 배운 교육을 현장에 가서 직접 체험을 하는 시간을 가지는 버스 투어를 가지는 시간이어서 현장 투어하는 코스를 제가 오늘 대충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코스를 어떻게 도는지, 그리고 그 도는 과정에 무엇을 설명을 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울산 남부 생활권 현장 투어 교육입니다. 날짜는 2월 29일 토요일입니다. 아침 10시에 이제 출발해서 4시 30분에서 이제 마치는 그런 교육 투어입니다. 자, 현장을 이제 이번에 투어하는 현장은 울산에서 생활권 중에서 남부 생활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울산은 동북부 생활권이 있고 서울산 생활권이 있고 남울산 생활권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남부 생활권 현장 투어에 대한 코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요. 이거는 이제 밴드에 이렇게 코스는 이렇게 점을 찍어서 코스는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요 코스를 보면은 아침 10시에 22일이죠. 29일입니까? 맞죠? 29일 날 아침 10시에 출발합니다. 10시에 이제 우리 학원이 이제 지금 현재 여기가 저희들 학원인데요. 학원에서 출발하면은 이제 율리 터널을 가장 먼저 이제 학원에서 이렇게 출발을 해서 이제 울주군청사가 새로 생긴 울주군청사가 있습니다. 보금자리 주택이 있고, 거기서 여기가 문수 IC인데요. 그 다음에 이제 청량 IC와 문수 IC 사이에서 이제 문수 IC에서 나가면은 율리로 넘어가는, 율리에서 삼동으로 넘어가는 이제 터널이 있습니다. 그 율리 터널이 지나가면서 그 주변에 요즘 새로 이제 발표된 율리 3지구 약 한 6만 평 정도 되는 도시개발공사에서 하는 율리 3지구에 대한 그 지역과 주변에 이제 투자처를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율리 3지구를 지나면은 또 이제 7번 국도하고 신설된 7번 국도가 있는데요. 그 국도 사이에 또 농산물 시장이 또 새롭게 이렇게 발표된 자리가 있습니다. 요즘 가장 울산에서 지금 핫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지역이 청량인데 농산물 시장이 새로 이제 유치된 곳과 여기에서 또 율리 3지구, 또 그리고 7번 국도가 새롭게 올라오는 라인, 또 그리고 함양 가는 고속도로가 가는 라인들이 여기에 다 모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좀 설명을 드리고 갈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그 웅상 쪽으로 넘어가는데, 웅상으로 넘어가는 과정에 이제 곡천지구가 있습니다. 예, 웅촌이거든요, 여기가요. 예, 웅촌에 가면은 곡천지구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7번 국도가 올라오는 곳이 있고 새로 생기는 신설 국도가 이리 올라오는데, 이 곡천 나들목이 있는데 거기에 또 곡천 도시개발 사업지구가 있습니다. 그 도시개발 교차로 쪽에 나가는데 보면은, 곡천 교차로에 나가는데 보면은 도시개발 사업지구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가서 요게 이제 곡천 나들목 가서 거기에서 이치를 좀 설명해 드리고, 거기에 용도 지역 그리고 거기에 그 주변에 이제 투자처에 대해서 쭉 가서 생활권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내려가면요, 이제 웅상 쪽으로 갑니다. 예, 대대리를 지나서 용당 쪽을 지나가면 돼. 거기 이제 지나면은 이제 웅상입니다. 웅상이라면은 잘 아시다시피 덕계, 팽산, 서창 쪽이거든요. 그래 그 웅상을 지나면은 이제 용당에는 이제 새롭게 그 7번 국도가 용당까지는 교차로가 개통이 됐거든요. 그 개통되면서 그 용당하고 예, 이제 요 지역에 이제 교차로가 나면서 그 주변이 이제 발전하는 곳, 그리고 교차로가 나면서 그 주변에 또 이제 새롭게 투자처가 떠오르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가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제 요 지역에 이제 와산 교차로하고 이제 여기에 이제 교차로 주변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웅상 쪽을 지나면은 이제 월평 교차로가 나옵니다. 월평. 그게 이제 부산입니다. 여기는 이제 월평이 이제 부산인데, 여기서 이제 사거리가 교통의 사거리가 만들어지는데요. 여기에 이제 노포동에서 올라오는 7번 국도가 원래 7번과 새로 생긴 신설도로에 여기 교차로 광장이 여기에 지금 만들어져 있다. 여기서 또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정관신도시가 있는데요. 정관신도시에서 또 여기 60번 국도가 이렇게 넘어오거든요. 요게 또 저기 이제 요즘 핫한데 양산 유상공단으로 해서 저기 이제 여기가 이제 화젤이라는 곳까지 연결되는 이 도로가 여기 월평교차로를 거쳐간다 하는 이야기를 드리고, 월평에 가서 한번 내려서 그 주변에 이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관신도시를 지나서요. 정관신도시에 가면은 정관신도시 주변에는 또 도시계획 장기 미집행으로 인해서 공원 유원지가 이제 없어지면서 사라지면서 이제 자연녹지 지역이 보전녹지로 바뀌는 데인데, 그런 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정관에도 가면은 이 정관의 동쪽 끝자락에 보면은 농지가 생산 녹지가 넓게 분포된 데가 있었는데요. 그게 자연 녹지로 이제 이번에 그 용도 지역이 바뀌는 데가 있습니다. 그 지역을 제가 또 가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제 정관을 넘어서면은 이제 해운대에서 올라가는 동해남부선 고속도로가 있고, 그리고 이제 31번 국도가 따라서 올라옵니다. 그럼 따라 올라오는데 그 고속도로와 국도 사이에 보면요, 첼시라는 신세계 몰이 또 있거든요. 그 첼시 앞에 보면은 또 장안 택지개발 지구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지금 한창 공사 중이거든요. 그래서 LH에서 하는 사업입니다. 그 택지개발 지구를 좀 말씀을 드릴 거고, 그러면 여기 지역은 이제 장안이고 자천이거든요. 요 장안 자천 지역이 교통이 요충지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이제 여기 자체가 보시면은 요 지역이 이제 주변에 이제 장안 쪽이 지금 현재 동해남부선 복선철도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자천역이 있고요. 또 외곽고속도로 진영에서 1강으로 와가지고 1강에서 또 울산 쪽으로 올라와서 간절곶 앞에 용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광양하고 울산 태화강역까지 연결되는 31번 1번의 신설도로가 요 앞을 지나갑니다. 또 그리고 이제 여기에 9개의 이제 산업단지가 지금 계속 진행해서 조성 중인데, 그 중에서 가장 핫한 동남권 의과학산업단지가 장안 인터체인지 앞에 지금 조성 중이거든요. 약 한 46만 평 정도 되는데 그 조성 중인데 그 주변에 이제 자천역으로 인해서 그 주변의 인구를 이제 흡입하면서 자천역에서 이제 환승센터가 만들어지면서 뭡니까 저기 이제 경주 신경주역으로 가면은 서울로 가는 그 KTX를 환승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자천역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여기는 제가 내려가지고 그 요 주변에 이제 투자할 곳, 하지 말아야 될 곳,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서 요즘 이제 31번 도로가 이제 신설 도로가 개통이 됐습니다. 그 도로가 이제 결국은 역 앞하고 그 복선철도에 서생역이 만들어집니다. 서생역이 가면은 맹산초등학교가 있는데 거기 또 교차로가 만들어져 가지고 개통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서 이제 또 맹산초등학교 주변이 이제 뭡니까 화제리, 이산리, 위양리 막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 주변에 이제 투자를 할 곳과 말아야 될 곳, 생활권의 용도 지역에 대해서 쭉 훑어봐 드리는데, 이 동네는 또 가보면은 삶의 질이 또 이렇게 극명하게 달라집니다. 어떤 지역은 포근하게 위치가 좋은 데가 있고, 어떤 지역은 보면요, 아예 그냥 뭡니까 그 고개만 들면 철탑만 보이는 그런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런 데가 있고, 거기 이제 맹산초등학교를 그 교차로 쪽을 지나서 이제 용리가 있습니다. 용리 신암교차로인데, 요 용리에 가면은 에너지 융합산업단지가 이제 조성을 하고 있거든요. 31만 평이.
그 에너지 융합산업단지의 주변으로 해서 지금 이제 가장 핫한 동네가 있습니다. 그 핫한 동네를 제가 찾아서 이제 그 투자처를 요즘 가장 핫하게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용리의 그 주변에 이제 교차로 나들 그 주변으로 해서 한번 내려서 한번 쭉 설명하고, 저희들 또 우리 학생들이 또 그쪽에 이제 투자를 해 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아주 성공 사례라고 보면 되거든요. 거기 가서 이제 성공 사례들을 좀 이야기를 한번 드리고, 또 이제 거기서 교차로 용리에서 이제 신암교차로에서 나오면은 서생 이제 면사무소가 있거든요. 서생 면사무소에서 이제 돌면은 나사 해수욕장이 있고, 그 다음에 간절곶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사 해수욕장과 간절곶 사이가 요즘 이제 관광해양진흥지구가 조성이 된다는 그 용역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주변에 이제 남양으로 바다 view가 정말 좋거든요. 그 보면 나사 해수욕장 옆에 보면 호피폴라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변에 이제 또 지금 한 탁탁하게 뜨는 데가 있는데, 그 주변에 이제 바다가 보이는 데에서 땅값이 극명하게 차이가 있거든요. 그런 데에서 이제 제가 근린생활로서 카페하고 뭐 음식점하고 이런 것들 할 수 있는 데가 있고, 또 그런 걸 못하는 땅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생활권적으로 보느냐 하는 것들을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지나면은 이제 여러분들 그 간절곶에서 진하 해수욕장으로 가는데, 그 과정에 보면은 그 헤이메리라고 해서 관광 농원법을 해가지고 헤이메리를 해서 카페가 있습니다. 이게 아주 성공 사례거든요. 거기 이제 현장을 들려서 저희들이 시간이 되면 거기서 커피도 한잔 하면서 그 주변에를 한번 view를 보면서, 그리고 거기에 성공한 사례, 관광농원을 해서 이렇게 성공한 사례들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거기서 이제 간절곶을 이제 들려서 간절곶 쪽에 가면은 이제 지나면은 이제 진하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러면 진하 해수욕장에 가면은 이제 해양 레포츠 센터가 있거든요. 그 이제 해양 레포츠 센터가 들어오면서 약 17,000평 정도 되는 규모인데요. 거기 들어오면서 주변의 상권을 변화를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들어오면서 상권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런 설명을 드릴 거고요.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강양에 가면은 거기에 교차로가 이제 이번에 이제 마무리 이제 저기 31번 도로가 거기 와서 뚝 떨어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삼평뜰이 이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해화강이 이제 지나갑니다. 그 주변에 강을. 그리고 진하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신항이 이제 여기 있거든요. 만들어지고 있는데 거기하고 연결되는 신항의 배후 도시에 대한 이제 요즘 관심이 많아요. 그리고 이 삼평뜰이 개발 가능지로 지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주변에 가서 그런 것들을 한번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삼평뜰을 쭉 올라가면 이제 남창이 있거든요. 그 남창이 최근에 울산이 한 4, 5년 사이로 해서 남창 지역이 땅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토지 가격이. 그래서 그 남창 주변에 대해서 이제 제가 설명을 쭉 좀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 남창이 이제 우리가 남창 복선철도에 남창역이 생기고요. 그 역 주변으로 이제 원룸이라든지 상권들이 이렇게 변화가 옮겨온다는 거하고, 그 이제 남창역이 만들어지면서 순환도로가 만들어져요. 그 서희스타일스라는 거하고 일동미라주하고 이런 브랜드 아파트들이 지금 현재 입주를 다 했고, 그 입주하는 아파트 주변으로 이제 땅값 상승이 생기는 원인, 이런 것들 한번 우리가 공부를 해볼 거고요. 그러면서 남창이 지금 순환도로가 만들어지는데 거기 이제 개통 날짜가 다 됐습니다. 그걸 가서 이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남창하고 동상리 쪽을 지나면은 이제 이렇게 망량이라는 도시가 나옵니다. 망량. LG 하우시스가 있는 데 쪽이죠. 그래서 이제 망량에도 지금 이번에 복선철도의 역사가 지금 하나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 망량의 역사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 역사 주변으로 이제 LG 하우시스가 있고 그 앞쪽에 또 망량 도시개발지구가 있습니다. 택지개발하는 곳에. 거기에 이제 상업지역이 있고 일반 우리가 주상공록이 있는데 그 주변에서 또 한번 말씀드리는데, 망량이 또 신항으로 가는 인입철도가 거기서 여기 이제 갈라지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곳들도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덕하를 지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덕하를 지나면은 여기 테크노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예, 테크노 산업단지가 우리가 시내 근교에 가장 첨단 과학 이런 산업단지라고 보면 돼요. 약 한 이제 요 지역이 이제 한 40만 평 정도 되는데, 그래도 이제 가장 첨단 융합 뭐 이런 거잖아요. 테크노 산업단지에는 그러니까 주상공록 주거지역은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호반 베르디움이라는 아파트가 들어섰고 입주를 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도 택지 개발이 있고, 그리고 유니스트 또 대학 캠퍼스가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주변에 또 산업단지가 들어오는 그런 이제 구조가 만들어지는데, 이게 이제 그 약 한 2만 명 정도가 유입되는 그런 효과가 있는 산업단지라고 보면 되는데, 그래도 시내에서는 가장 가까운 직주 근접을 가진 산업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런 이제 산업단지가 연계되는 그 주변에 파생적으로 여기도 개발제한구역이 해제되면서 지구단위 사업계획으로 해서 이제 사업이 이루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발제한구역으로 해제되면서 그 주변에 이제 계곡리가 있고 그 주변에 이제 동네들이 있는데, 그 주변에 동네 주변을 해서 개발제한구역이 이제 해제될 그런 곳을 이제 예측을 하고 투자를 하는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제가 주변에 또 한번 도는데, 계곡리에 가면 하천 주변이 있습니다. 하천 주변에 개발제한구역 안에 대지가 있습니다. 대지가 있는데 그게 이제 나대지였거든요. 남들이 볼 때는 그냥 논같이 보였는데 그걸 이제 저희들이 제 학생한테 그걸 이제 논같이 보이는 개발제한구역 대지를 이제 제가 우리 추천을 해가지고 지금 거기서 우물집이라고 해가지고 식당을 지금 이제 창업을 해서 열심히 지금 장사를 잘하고 하는 그런 성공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 가서 개발제한구역의 이축권이 뭔지, 개발제한구역의 대지가 주택을 짓는지 단독주택용으로만 쓰는지 아니면은 근린생활로 해서 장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진 땅인지 이런 게 다 틀리거든요. 현장에 가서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또 이제 그거 가보시면은 이제 또 하천이 있습니다. 그럼 또 하천에 또 붙어가 있는 하천구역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런데 하천구역이 또 과연 어떤 역할을 하느냐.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내가 대지로 해서 건폐율과 용적률로 같이 올라갈 수, 쓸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을 현장에 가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테크노 산단까지 오면은 이제 우리가 일주를 다 하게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 학원에서 출발해서 예, 우리 울주군청에서 웅상 쪽으로 쭉 거쳐서 월평으로 해서 정관 신도시를 거쳐서 예, 요게 이제 장안에 또 이제 좌천역으로 거쳐서 이렇게 서생역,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서생역에 요게 교차로를 거쳐서 용리로 해서 서생면사무소에서 이렇게 간절곶으로 거쳐서 를 건너서 여기에 진하해수욕장, 그 다음에 양 교차로, 그 다음에 여기 삼평뜰 남창역 쪽에서 망양역으로 테크노 산단으로 해서 한 바퀴 딱 도는 코스입니다. 요 코스를 지나고 나면은 4시 한 반쯤에 학원에 도착을 해서 그러고 나면 이제 제가 이제 마무리를 복습을 한 40분 정도 요 지나온 것에 대해서 이제 요 지역, 이제 우리가 투어를 하게 되면요, 우리가 학원에서 이제 배우는 것은 이론을 배우게 됩니다. 근데 투어를 할 때는 버스 안에서 가면서 여러분들 여기는 농지죠. 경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보시면은 주변에 하우스밖에 안 보입니다. 주변에 무슨 창고만 보입니다. 그럼 이거 그냥 하우스 농지로만 쓰고 있지 않습니까? 요게 생활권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생산녹지면서 농업진흥구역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돼요. 그럼 지나가다 보면 그 끝이 딱 나면서 이제 이렇게 건물이 올라옵니다. 3층 이하의 규모 이하로. 그러면 그거는 이제 자연녹지다. 이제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죠요. 그게 이제 생활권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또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농지 중에서도 넓게 분포되어 있는 데는 아무것도 없는데 단절된 데가 있습니다. 단절대가 있는 곳은 또 건물이 올라가거든요. 예, 건물이 올라가는데 요게 이제 단절 토지라고 넓게 분포된 데를 집단 농지라고 그래요. 그런 것들을 현장에 가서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특히 바닷가 쪽에 가면은 많은 이제 변수가 일어납니다. 수변경관이라는 게 있고 특화 수변경관이라는 게 있고 완충녹지라는 게 있고요. 또 경관녹지라는 게 있고 또 이제 공원이라는 게 있고 유원지라는 게 있고요. 자연녹지와 보전녹지와 또 산 같으면은 보전산지와 준보전산지라는 게 또 극명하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용도 지역과 지구와 구역에 따라서 땅값은 천지 차이고요. 그 보는 방향에 따라서 다 틀립니다, 기운이. 그리고 그런 것들을 현장에 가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그 현장에서 또 특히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휴대폰을 가지고 현장에서 루리스를 가지고 휴대폰에서 이제 입력을 하지 않는, 현장에서 바로 놓고 그냥 터치만 하면은 우리가 그 토지의 이제 팔자를 다 볼 수가 있는 기능을 설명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게 이제 가장 이제 중요한 교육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보면은 과거에는 뭐 우리가 현장에 가가지고 뭐 이 입력을 시키고 프린트 해가는 그런 시대잖아요. 지금은 우리가 휴대폰 하나만 들고 가면요, 현장에 가서 아, 여기에는 용도 지역이 뭐구나, 그 이제 토지 이용 계획을 그냥 한눈에 보는 겁니다. 행위 규제도 바로 한눈에 보고 방향도 바로 그 토지의 방향도 바로 볼 수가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스마트 국토정보라는 걸 또 열면은요, 그냥 지적도 하고 그 모든 대장에서 볼 수 있는 거는 한눈에 봐볼 수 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현장에 가면 또 우리 벨로맵이라는 디스코라는 그런 앱을 열어놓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강의를 합니다. 아무튼 이제 여러분들 새롭게 또 지금 공부를 하는, 이제 우리가 울산 같으면은 오늘 저녁에 또 강의가 있네요. 그럼 이제 오늘 3강째입니다. 그럼 이제 여기 3강이 마치면 이제 4강이 되면은 이제 저희들이 기초과정은 이제 마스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게 이제 제가 투어를 29일 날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 이제 투어를 하기 위해서 제가 어떤 그런 코스를 밟는지 어떻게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미협 하나 이 정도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자료는 저희들이 아주 잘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앞으로 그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요, 자, 052-256-5678입니다. 자, 여러분들.
052-256-5676입니다. 이걸로 문의하시면은 투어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고맙습니다.